더기쁜설교, 오늘은 이 땅 교회를 위한 계시록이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한 15주 정도에 걸쳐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전체를 다루지만 세세하게 다 다루지는 못하고 그래도 전체를 아우르면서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윤하라는 가수, 비밀번호 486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노래 가사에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하고 8번 웃고 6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비밀번호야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 486입니다. 사랑을 4번, 8번 웃고 6번의 키스. 따뜻한 가사 말이죠. 이 비밀번호 486을 말하면 그 연인끼리는 서로 사인이 되는 겁니다. 아는 거죠. 예전에 저도 데이트를 할 때, 지금 아내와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253이라는 사인을 이렇게 서로 정했습니다. 문자를 자주 보냈죠. 이 253, 아내와 저의 비밀번호였습니다. 이 253의 뜻은 사랑해의 자음 숫자입니다. 시옷이 2, 리을이 5, 히읗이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장문의 문자를 보내고 나서 끝에 253이라고 쓰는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이 혹시라도 보더라도 이해하지 못하지만 아내랑 저는 이해를 하는 거죠. 서로 간에 알고 있는 사인, 그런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실은 그런 비밀번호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다루려고 할 때 예전 1992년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다미선교회라고 있었습니다. 다가올 미래 선교회. 10월 9일이면 지구가 멸망하고 휴거한다는 말이 퍼졌고 곳곳에 포스터도 붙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평소랑 똑같이 학교를 갔습니다. 가는 길에 포스터들이 붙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이단 중에 14만 4천 명을 굉장히 강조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들만 구원받고 하늘로 휴거된다는 잘못된 해석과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구약의 12지파 12와 신약의 12사도 12에 완전한 많은 숫자를 포함하는 1000을 곱한 숫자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을 상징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14만 4천 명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에 있습니다.
이 편지가 어떻게 쓰여졌는지, 지금의 우리들에게 어떻게 읽혀져야 하는지를 같이 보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서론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통해서 이 편지가 어떤 배경에서 어떤 목적으로 쓰여졌는지를 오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90세쯤 되었을 때 거의 1세기 말미인 AD 95년에서 96년경 쓰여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 요한만 사도들 중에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당시 교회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 어려움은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하나는 로마 황제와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는 당시 로마 황제 숭배를 강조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만을 경외한다는, 예배한다는 기독교가 이 부분 때문에 핍박을 많이 당했습니다. 로마 황제가 총 60명인데요. 그 중에 기독교를 박해했던 황제가 10명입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자신을 신으로 부르면서 신격화했던 황제가 3명이 있습니다. 그 3명 중에 첫 번째가 3대 황제인 갈리큘라고 5대 황제가 네로고 11대 황제가 도미티안입니다. 네로 황제 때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 죽었습니다. 도미티안 황제 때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요한계시록에 쓰여졌던 때입니다. 그만큼 핍박이 심했고 교회들은 흩어져서 지하 동굴로 숨어들었습니다. 교회의 멸절을 걱정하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싸움은 유대교와의 싸움이었습니다. AD 70년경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함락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유대교가 흩어지게 되죠. 박살이 납니다. 이후 유대교를 다시 재건하고자 하는 유대교 재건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AD 90년경에 랍비들이 얌비아 회의라고 같이 회의를 모읍니다. 그리고 구약의 39권을 정경으로 확정합니다. 이러면서 기독교에 대해서 유대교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기독교는 로마의 황제와도 어려움이 있었고 싸움이 있었고 또한 유대교와의 싸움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중고를 겪고 있었던 거죠. 이러한 때에 사도 요한은 밧모섬의 유배로 보내졌습니다. 그 당시에 90세의 그 노인이 힘든 노동, 채석장이 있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힘든 노동을 하고 그리고 편지를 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게 되고 이것을 일곱 교회에 보낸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일곱 교회, 당시에 있었던 교회이면서 또한 이 일곱이라는 숫자가 완전수입니다. 모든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를 향해서 쓰는 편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은 어떤 면에서 교회가 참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기독교에 대한 냉대, 무시, 복음에 대한 무관심, 이런 부분들이 팽배해 있습니다. 물론 그 부분의 일부는 교회의 잘못된 모습으로 인한 어려움 또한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교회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애쓰는 이들까지도 사실은 욕을 먹고 있고 힘듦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힘든 시대입니다. 존중하는 듯 하지만 예수님을, 복음을 말하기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냉소와 반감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들을 가까이 하지 않는 분위기 또한 있습니다. 인터넷상에 기독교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보이는 그런 상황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 여전히 교회가 교회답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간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요한계시록 읽기의 첫걸음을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요한계시록은 이 땅 교회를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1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이 일들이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쓰여진 시간 AD 95, 96년경에 이렇게 썼습니다. 당시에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볼 때는 그 일들은 이미 일어난 일, 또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일들은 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사탄과 적 그리스도와 음녀, 악의 삼위일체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싸움 가운데서 교회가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도 요한이 하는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2절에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요한은 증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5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예수님을 충성된 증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부활하신 충성된 증인, 하나님의 그 일을 하신 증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이 충성된 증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또한 이 일을 감당하라고 이야기합니다. 3절에 이 일을 감당할 때 복되다고 얘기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당시에 말씀을 읽는 자가 한 사람이 읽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듣는 이들은 듣고 지키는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듣는 것과 지키는 것이 하나인 것이죠. 이 일을 하는 일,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읽고 가르치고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지키는 것. 교회가 할 일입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 시대에 겪는 어려움이 요한의 시대의 어려움만 하겠습니까? 콜로세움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고 죽은 그리스도인들이 길거리에 등불이 되었던 그 시기, 지하교회에서 같이 읽으면서 이 말씀대로 지키고 견디고 이기는 자가 되었던 그 교회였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 중에 요한계시록 2장 11절에 보면 서머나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둘째 사망의 해, 심판을 말합니다. 영원한 죽음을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고, 영생을 얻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영원한 생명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영원한 생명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방법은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것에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일이 이루어지며 이것이 우리에게 놀라운 역할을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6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라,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초대하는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중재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 그것이 교회의 할 일입니다. 그 일을 감당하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결국 이루실 일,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 요한계시록의 일입니다. 우리의 몫을 감당합시다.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시고 충성된 증인이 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신 견인차 역할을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마중물이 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7절에 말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있게 되느냐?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볼 것입니다. 주님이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고 얘기합니다. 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손오공처럼 구름 타고 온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구름을 타고라는 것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표현할 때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 히브리어로 셰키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눈으로 볼 것이라는 겁니다. 고난 가운데 견딜 때 주님을 뵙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로서 이 땅에서 매일매일 고난을 견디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살아갈 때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살아갑시다. 이 땅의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 충성된 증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나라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매일매일 그로 말미암아 주를 보는 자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요한계시록 1개 첫걸음은 삼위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4절 5절인데요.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에 삼위 하나님이 등장하시죠. 첫째는 성부 하나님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도 계시고, 현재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전에도 계셨고를 먼저 이야기하지 않고 이제도 계시고 지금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성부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을 표현할 때 8절에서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주, 당시 황제에게만 표현했던 큐리오스라는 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일부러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황제 숭배 사상과 대결되는, 대조되는, 반대되는 이 입장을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주라고 표현하는 모든 믿는 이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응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진짜 통치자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 일을 시작하신 분, 1절에 표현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성령님을 말합니다. 일곱 영, 일곱 완전한 수라고 했죠. 그러니까 성령을 표현하는데 완전하신 영, 성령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성령에 대한 표현이 있습니다. 성령에 감동되어라는 표현이 네 번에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 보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두 번째는 요한계시록 4장 2절에 보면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세 번째는 요한계시록 17장 3절에 보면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요한계시록 21장 10절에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네 번에 걸쳐서 등장하면서 요한계시록 전체를 이끌고 있고 또한 사도 요한을 인도하면서 이 요한계시록을 쓰도록 또 그 계시를 보여주는 분이 성령님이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는 분 성령님입니다. 사도 요한으로 하여금 그 계시를 보고 그 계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증인의 역할을 한 분 성령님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증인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힘주시는 분 성령님이십니다. 그 성령님이 충만하시기를 빕니다. 그리고 마지막 충성된 증인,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진정한 통치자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한 통치자로, 진짜 왕으로 믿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충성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삼위 하나님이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시작엔 이 말씀이 이 땅 교회를 향한 말씀, 계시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이루신 분이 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그 보좌 앞에 일곱 영, 완전한 영이신 성령님이 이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가장 먼저 이루신 분이 충성된 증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증거하는 자로 이 어려움의 시대 가운데 복음을 위해서 매일매일 그 어려움을 견디면서 예수를 드러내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이 매일매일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